안녕하십니까. 매의 눈으로 세상의 흐름 읽어드리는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유럽연합, 그러니까 EU의 정상들이 그동안 진행해오던 중국하고의 투자협정 비준을 전면 중단을 했지 않습니까? 이 가운데 모디 인도 총리하고의 화상회담을 진행하면서 중단 8년 만에 FTA 협상을 재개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3월 EU가 신장자치구의 위구르족 탄압에 관여를 했던 중국 관리 4명 그리고 단체 한 곳을 제재를 하니까 중국이 유럽의회 의원 등에 대해서 이 보복성 제재를 가하면서 양측은 이 걷잡을 수 없는 갈등 상황으로 빠져들었지요. 당시 EU의 행정부격인 집행위원회는 이 중국의 제재가 계속되는 한 유럽 의회는 어떤 합의도 승인하지 않을 것이고 EU 중국 투자협정 비준을 위한 노력도 중단할 것이라 그러면서 강력한 의지를 다진 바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의미가 있는 것은 정치와 경제가 분리될 수 없다고 EU가 확인하고 나선 대목입니다. 지난 4월 EU 고위층에 전달된 EU 중국 전략적 전망 보고서는 EU가 중국과의 무역에 있어서 정치적 요소를 분리해서 접근할 여지가 줄어들고 있다라고 분석을 한 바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EU 내부에서 중국 공산당 정권과 관계를 진행시키는 데 있어서 정치하고 경제를 분리해야 된다는 기존의 인식이 이제는 분리할 수 없다, 이런 쪽으로 급격하게 변화되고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EU 의원들 사이에서도 인권을 희생해 가면서 경제 교역을 추진하는 것에 대한 거부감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실상 협상이 마무리돼 가지고 EU 의회의 비준만 남겨뒀던 중국과의 투자협정 자체가 완전히 중단된 상황에서 이걸 대체하는 방법으로 이미 8년 전에 중단된 바 있던 인도하고의 FTA 협상이 전면으로 떠오르게 된 겁니다. EU 정상들은 지난 8일 포르투갈의 포르투에서 인도 총리 모디하고의 화상회담을 진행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중단 8년 만에 FTA 협상을 재개한 겁니다. EU 정상과 인도는 앞으로 코로나19하고 또 기후변화 같은 이런 분야에서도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인도하고의 FTA 협상을 재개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뭐냐? 바로 중국 공산당 정권에 대한 견제와 위기감 때문입니다. EU하고 인도 간의 정상회담도 원래 대면 회담으로 진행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인도의 코로나 팬데믹이 심각해지니까 결국 모디 총리가 해외 순방 일정을 취소를 했죠. 그래서 이제 화상으로 대체가 된 겁니다. 이 모디 총리가 EU의 27개국 정상과 함께 회담을 가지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EU하고 인도 양측은 FTA 협상 재개 외에도 별도의 투자 보호 또 지리적 표시 합의에 관한 협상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지리적 표시라는 게 뭐냐면 프랑스 하면 샴페인, 또 인도 하면 다르질링차 같이 이 명칭이 생산지하고 밀접한 관계를 가지는 유명 브랜드를 가리키는 겁니다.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 폰데어라이엔 EU 집행위원장은 투자 보호와 지리적 표시는 EU의 핵심 이익이 존재하는 부분이다 그러면서 EU는 특산품 보호를 매우 중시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EU와 인도는 유행병이라든지 기후변화 모델링의 슈퍼컴퓨팅, 그리고 인공지능, 디지털 분야에서도 협력을 확대할 것에 대해서 합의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 중국과의 투자협정이 완전히 중단된 상태에서 EU하고 인도 간에 추진된 협상은 국제정세에도 아주 큰 의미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샤를 미셀 EU 정상회의 상임의장은 이번 FTA 협상 재개에 대해서 EU와 인도 관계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고 평가를 했을 정도입니다. 폰데어라이엔 EU 집행위원장도 FTA 협상 재개를 기대하고 있고 모든 사람이 매우 기대하고 있다 그러면서 EU와 인도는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을 것으로 믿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특히 EU하고 인도하고의 무역 협상 재개가 중국과의 관계를 사실상 단절하고 있는 가운데 시작된 협상이라는데 외신들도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중국이 소위 군사적으로 나날이 커지는 경쟁대국의 면모를 부각하면서 이 서방 국가들을 경악하게 만들었는데, 이런 점에서 EU가 인도태평양 지역에서의 영향력을 강화하기를 희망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 중국에 대한 우려가 EU와 인도를 더욱 가깝게 만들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AP통신도 EU가 신장 위구르 탄압을 문제 삼으면서 EU와 중국 관계를 악화시켜서 EU 중국 투자협정은 EU의 비준을 통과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전제를 한 다음에 인도 역시 국경 문제로 중국이 도발한 바 있는데 이번 EU 인도의 협상 재개는 바로 그러한 중국을 대체할 협력 대상으로 나타나게 됐다, 이렇게 보도를 한 겁니다. EU하고 인도하고의 무역협정은 정치적인 의의뿐만이 아니고 경제적으로도 상당한 큰 기대를 갖게 만듭니다. 지난해 유럽의회의 한 연구는 인도하고 무역 합의에 따른 EU 측의 잠재적 이익을 최대 85억 유로, 이게 한 우리나라 돈으로는 11조 5천억 원 정도 되는데 그 정도 규모로 추산한 바 있습니다. 다만 영국의 EU 탈퇴 전 추정치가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EU가 중국에 대해서 등을 돌리게 되니까 중국은 상당히 당황해하고 있고요. 다양한 출구 전략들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중국은 유럽의 기업들이 중국에 투자할 경우에 다양한 혜택을 줄 것이라는 당근을 제시를 하면서 유럽의 자본 유치 공작에 돌입을 했습니다. 중국 주재의 조르 우트케 EU 상공회의소 소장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중국 측으로부터 전례 없는 제안들을 받았다 그러면서 이 중국과 EU 간의 충돌 상황에서 탈출구를 찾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 같다라고 말을 한 겁니다. 샤피 중국 주재 EU 대사도 중국이 최근 들어서 EU하고의 관계 회복 그리고 EU 기업들의 중국 투자 확대를 위한 매력 공세를 본격화하고 있지만 EU의 전략적 판단 그리고 정치적 토대를 구성하는 근본적인 가치와 관련된 견해 차이를 극복하기에는 불충분하다라고 그러면서 EU 기업들의 이 중국 투자 가능성을 아주 낮게 이렇게 봤습니다. 반면에 중국 외교부 부부장 출신인 푸잉 전국인민대표대회 외사위원회 부주임이 지난 6일에 유럽연합의 전문 매체인 유렉티브닷컴에 이런 기고를 했습니다. 유럽은 중국과 미국이 분쟁을 확대하거나 심지어 세계를 분열시키지 않도록 상호 차이를 극복하고 해결하는 것을 돕고 설득할 책임이 있다. 이런 글을 올렸다는 겁니다. 이 홍콩에서 발행되는 명보가 보도한 내용 13일 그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그는 유럽은 중국, 미국과 밀접한 협력 관계를 갖고 있다 그러면서 중국과 미국은 글로벌 체제의 유지 차원에서 유럽 국가들의 어느 한쪽을 선택하라고 요구할 필요나 이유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유럽이 어떤 선택을 하든 그들 이익을 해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건 뭐냐면 유럽연합이 미중 간의 갈등에서 어느 한쪽 편에 서서도 안 되고 오히려 유럽이 미중 간의 갈등을 중재하는 역할을 맡아야 된다. 이런 외교적 프레임을 제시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EU하고 중국 간의 이 갈등 상황이 최악의 국면으로 빠진 상황에서 탈출구가 없는 중국의 답답함을 토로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게 하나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이번 EU하고의 갈등이 최악의 상황으로 빠지게 된 것도 결국 중국의 전랑 외교 때문이라는 점입니다. 지난 3월 EU가 신장 위구르 소수민족 강제노동 등에 대해서 관여한 혐의로 중국 공안계통의 고위관료 4명 이걸 제재했을 때 중국이 이를 무마하려고 하는 자세를 보이기는커녕 적반하장격으로 오히려 강경하게 맞대응을 했지요. 중국은 신장 위구르의 인권 상황에 대해서 EU를 설득하거나 해명하려고 하는 의지를 전혀 보이질 않았습니다. 쉽게 표현하자면 EU가 신장 위구르 문제를 꺼냈을 때 화를 벌컥 내면서 EU 의회 의원 5명 등을 제재를 해버린 겁니다. 그러면서 사태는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된 거고요. 그러면서 중국에 대한 평판이 악화일로를 걷게 된 겁니다. 결국 지난 4월 28일 열린 EU 의회 회의에서는 30여 명 이상의 의원이 단상에 나서 가지고 중국의 EU 의원 제재를 비판하게 이르렀고요. 독일과 프랑스 같은 9개 나라는 해당 국가의 중국 대사를 초치해 가지고 강력하게 항의하는 일까지 벌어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중국과의 경제협정이 사실상 파기된 그 공백을 즉각 인도하고의 협상을 통해서 메꿔버린 겁니다. 중국이 7년 동안 공들인 투자협정이 완전히 물거품이 되어버린 겁니다. 대단한 외교 실패입니다. 사실 중국의 이런 전랑 외교는 이미 프랑스 내에서도 심각한 문제가 된 바 있습니다. 지난 3월 19일 프랑스 주재 루사의 중국 대사가 이 프랑스의 중국 문제 전문가인 앙투안 봉다즈를 직접 거론하면서 해서는 안 될 말을 했습니다. 불량배라고 그랬습니다. 불량배. 사건의 발단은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뭐냐면 프랑스 의원들이 대만 방문을 하겠다고 계획을 내놓으니까 루사의 중국 대사가 지난 2월에 상원인 알랭 리사르 의원한테 서한을 보냈습니다. 대만 당국과 어떠한 형태의 공식 접촉도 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대만 방문 계획을 취소하라고 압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서한을 받은 리샤르 의원이 발끈하면서 공개적으로 중국을 비난한 겁니다. 그리고 중국 문제 전문가인 앙투안 봉다즈도 중국이 프랑스 민주제도에 간섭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비판에 가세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루사의 중국 대사가 앙투안 봉다즈를 가리켜서 불량배라고 욕설을 퍼부은 겁니다. 자, 그러자 정치인이 아닌 학자에 대한 외교관의 막말, 이건 도를 넘는 것이다. 이거 외교적으로도 사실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도를 넘었다는 비판이 프랑스 내에서 일어나면서 심지어는 루사의 중국 대사를 추방해야 된다, 이런 말까지 나올 정도로 분위기가 험악해졌습니다. 자, 이런 전랑 외교가 결국 EU 전체 국가들에게도 부정적 이미지를 심게 되면서 급기야 사실상의 관계단절 사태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 오죽했으면 EU의 주중 대사가 이런 말을 했겠습니까? 뭐라 그랬느냐? 발전한 경제력과 군사력을 배경으로 무력 위협과 보복 등 공세적으로 나서는 중국의 호전적인 전랑 외교에 힘을 합쳐서 대응해야 된다. 이렇게까지 말을 했겠습니까? 이로써 중국이 오랜 시일에 걸쳐서 미국과의 분리 작업을 해온 EU와의 관계는 사실상 파탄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시시때때로 시진핑 주석이 직접 나서서 EU하고의 관계를 다독였고요. 중국 외교의 사령탑인 양제츠라든지 왕이 외교부장까지 유럽을 순방하면서 미국하고 사이를 벌리려고 했습니다만은 결국 중국의 본색이 드러나면서 모든 관계가 수포로 돌아가게 된 겁니다. 그런 조짐은 이미 있었습니다. 지난해 8월에 미국과 중국 간의 정면 충돌 상황에서 우군을 얻기 위해서 유럽연합을 찾아간 중국의 왕이 외교부장이 오히려 국제적 고립에 처한 중국 처지를 확인함과 아울러서 공개적인 비판을 받은 바 있습니다. 이탈리아, 네덜란드, 노르웨이, 프랑스, 독일 같은 유럽 5개 나라를 방문했는데요. 왕이 외교부장이 여기서 4개 나라는 코로나19 책임론을 꺼냈고요. 또 홍콩 보안법을 비판했습니다. 또 중국 내의 인권 침해 문제도 강력하게 제기를 해가지고 망신만 당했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지난해 12월에 EU가 펴낸 나토 2030 보고서에서는 중국이 현재는 러시아처럼 즉각적인 군사적 위협은 아니지만 국제사회에서 영향력과 야심을 확대해 나가면서 민주국가들의 위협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랬느냐? 중국의 존재가 유럽이 당면한 최대의 위협이다. 이렇게 경고를 한 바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를 중국은 아마 감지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설마 EU가 중국이라는 거대 시장의 존재를 무시하지는 못할 것이라는 오만함 때문에 오히려 EU에 대해서 강공을 펼치다가 이번에 된통 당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 세계는 이렇게 탈중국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젠 중국의 친구라고 자부를 해왔던 EU마저도 완전히 등을 돌린 겁니다. 그리고 그 중국을 대체할 국가로 인도가 급부상한 겁니다. 세상이 이렇게 흘러가는데도 아직까지 중국의 최고 지도부만 우물안 개구리가 되어가지고 자신들이 세상에 우뚝 서 있는 존재들인 것 같이 착각하면서 중화사상을 온 세상에 들이대고 있는 겁니다. 중국하고 EU와의 결별, 그리고 인도의 부상은 앞으로도 세계 경제 판도에 아주 중요한 암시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세상이 이렇게 급변하고 있습니다. 와이타임즈 정세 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